인도는 어떻게 개발자들이 많을까요? 저희 동네에는 기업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유명 대기업이 있죠. 그런데 회사 근처에 인도 사람이 많았어요. 조사해보니 인도에는 개발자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 인도는 수학 강국이라고 해요. 수학이 발달해서 과학자들이 많죠. 가난을 벗어나기 위한 교육열이 높다고 해요. 그리고 인도 국가 차원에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인도의 IT 시장은 세계적으로도 손꼽힌다고 하죠. 그리고 저렴한 인건비와 사업하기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인도의 개발자들은 영어를 잘해요. 때문에 다양한 글로벌 회사에서 일할 수 있죠. 이는 인도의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자산이기도 해요. 개발자가 부족한 우리나라에서는 부러운 부분이군요.